영국의 브렉시트로 경제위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국은 천구백칠십육 년 삼십구억 달러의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은 바 있을 정도로 세계 패권을 미국에 넘겨준 이후로부터는 경제적으로 허약한 상황이 늘 있어 왔습니다. 상당수의 제조업은 중국 등 동아시아 권역에 빼앗기고 말았고, 특히 유럽연합의 경제권에서 탈퇴한 브렉시트로 인해서 영국은 사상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영국 해군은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군비 확대를 통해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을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 각각 취역시켜 어마어마한 항모전단 운용 비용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한 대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항모협회에 붙는 호위함 구축함, 핵잠수함 정찰기 등을 함께 운용해야 해서 한번 움직일 때마다 국가의 선수조원이 날아가 이번 동아시아 순방에서도 영국은 네덜란드의 미국 등의 국가들에게 지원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 퀸 엘리자베스급 항모의 경우 다른 나라의 항공모함과 대비해서 효율성이 아주 좋은 항모로 항공기가 다섯 대가 동시에 이착륙이 가능하고 미 해군의 항모보다 더 빠른 효율성을 자랑하는 항공모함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 영국이 경제난으로 인해 영국이 보유 중인 엘리자베스급 항모도 대중의 한 대를 대한민국 해군에 대여해줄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 이만 삼백삼 년까지 건조하기로 한 십의 액수의 한국형 항모 도입 이전에 더 빠르게 대형 항공모함을 보유한 나라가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경 중국 잠수정에 쫓기던 영국 핵추진 잠수함 하트풀호가 갈 곳을 잃은 채 떠돌고 있다가 한국의 부산 해군작전사령부에서 영국의 아트프로를 우리 영해에 받아줌으로 인해서 영국의 핵추진 잠수함은 비로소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의 영국 아트프로는 부산 남구 해군작전사령부 부두에서 각종 군수품을 적재하고 승조원들의 휴식을 거쳐 한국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자칫 중국 잠수함의 표적이 될 뻔한 영국 잠수함을 안전하게 대피처를 제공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만큼 한반도 주변 해역의 상황은 마치 전시를 방불케 하는 가운데 영국 측에서 한국에 보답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와 동중국해 일대를 자신의 영해처럼 설정해둔 실정으로 다른 나라의 해군이나 선박에 진입할 때 중국 측에 통보를 하지 아니하면 위협 행위로 간주를 할 것을 경고를 해놓은 상태로, 특히 남중국해에서는 동남아시아 각 국가들뿐 아니라 미국, 영국 같은 항행의 자유를 중시하는 나라들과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와 동중국해는 우리나라 선박들의 주요한 수출입 통로가 되는 길목인데, 만약 이곳에서 분쟁 사태가 발생할 경우 꼼짝없이 한반도는 고립 상태가 돼야 사상 최악의 물류 위기에 에너지 위기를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우리 안보를 수호할 수 있는 항공모함이 당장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의 십의 액수의 한국형 항모 건조 사업은 이만 삼백삼 년까지의 실전 배치를 목표로 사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십 년 뒤인 이천삼십삼 년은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은 헬기만 착륙할 수 있었던 강습 상륙함인 이즈모급 호위함 두 대를 항공모함으로 성능을 개조하는 데 성공하였고, 에프 삼십오 비기종의 이착륙을 성공해 뇌물로 인해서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 처음으로 항공모함 보유국이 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중국은 산동하 랴오닝함 등 대형 항모들을 운영하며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 부쩍 대만해협에서의 분쟁 상황이 심화되고 있고, 남중국해에서의 갈등이 미중 간의 갈등을 넘어 유럽 국가들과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갈등으로 번지면서 삼 차 세계대전의 우려가 바로 남중국해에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러시아 역시 우크라이나 침공, 카자흐스탄의 특수부대 파병 등을 시작으로 세계 안보가 점점 위협에 빠지는 상황 속에서 이만 삼백삼 일까지 항공모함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영국이 돕고 나섰습니다. 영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시절 나라를 잃은 한국의 임시정부를 정식 정부처럼 인정을 해야 한국 광복군과 군사동맹관계를 맺고 합동으로 일본과 대항해서 싸웠을 며 한국전쟁 당시에도 미국 다음은 가장 많은 파병을 보낸 나라로서 한국에겐 미국 다음으로 둘도 없는 맹방 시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방한한 데 이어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이례적으로 방한하며 세계적인 안동을 줬고 안동의 생일을 맞이한 영국 여왕의 한국인들의 생일 축하 노래에 눈시울에 영국 현지에서 대서특필이 되며 한국과 영국 간의 우호 관계가 집중 조명된 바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안동시와 영국 왕실 간의 교류는 매우 활발하여 영국과 한국의 관계는 반세기가 넘는 세월 우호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영국의 경제적 위기로 인해서 항공모함 유지 운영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는 가운데 영국 측에서 엘지의 메러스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을 한국에 렌탈을 하는 방식으로 대여를 하게 해줄 수 있다는 소식은 동아시아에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의 씨브이엑스의 한국형 항구에서 건조를 그대로 진행하는 상태로 영국의 항모를 도입 운영을 하게 될 경우 한국형 항모가 건조되는 기간 동안 항모 운영에 관한 노하우와 기술을 익힐 수 있고 유사시에 즉각 항모를 파견하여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한국 측에서 결정만 내리고 영국에서 대여에 승인을 하게 된다면 오늘 내일이라도 한국이 항모 보유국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현재 마치 항공모함과 같은 모습을 갖추고 있는 한국의 강습 상륙함인 독도함과 마라도함에 대해서 일본의 이즈모함과 같이 에프 삼십오 기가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개조를 추진하게 된다면 퀸 엘리자베스급 중대형 항모함을 비롯해서 쉐브의 X 한국형 항모 한 대 그리고 경항모도 대를 보유하게 돼서 이천삼십 년도 즈음에는 총력대의 항공모함을 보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퀸 엘리자베스 항모를 한국이 운영하게 된다면 약 십 년여의 기간 동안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항모 운용 기술을 일본보다 더욱 앞서서 배울 수 있고 중국의 산동함이나 랴오닝함보다 선진적인 항모 시스템 운용 방법을 습득하게 되어 한국은 얼마 안 되는 대여 비용만으로도 막대한 군사적 경험과 자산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한반도는 공군 활주로가 한반도 전역에 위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집안 곳곳에 민간 운영공항을 건설하여 유사시에 활용 가능할 수 있도록 대비해 놓고 있고 고속도로도 유사시 공군 활주로로 이용이 가능하게끔 해놓은 상태이지만 중국 측에서 흑룡강성과 거제몽고에 설치해놓은 사드 성능급 레이더는 늘 한반도를 감시하고 있고 또 모든 미사일의 표적이 이미 이러한 활주로들에 맞추어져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상시에 이동이 가능하고 스텔스 도료를 바르게 될 경우 위치가 노출되지 않는 항공모함이 여러 대의 운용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중국과 같은 가상적국들에게는 상당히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동해 바다는 수심이 깊은 바다로서 항공운용과 항모 전단에 딸려온 한핵 잠수함을 쉽게 운용할 수 있어서 동해와 인접한 중국의 흑룡강성, 길림성, 요녕성과 같은 과거 만주 옛 고구려 발해의 고토 지역에 대한 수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 영국 측에서는 만주 요동산동 반도의 일대와 한민족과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며 세계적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과거 산동반도, 요동반도, 만주 지방이 과거 한국인들의 생활터전이었다는 사실에 밝혀냈을 뿐 아니라 현대 일본어의 뿌리가 되는 고일본어의 원형이 바로 한반도에서 출발한 언어임을 밝힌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은 현대의 지정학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자료로 해석되면서 영국 이외에 우리 대한민국을 미래의 지정학적 파트너로 선택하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과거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전 영국과 맺었던 영일 동맹을 통해서 아시아의 패권 이인자로 오를 수 있었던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제이의 영일 동맹을 통해서 대중국 패권 전략에 독보적 입지를 독차지하고 싶어하지만 정작 최근 영국의 행보는 한국의 항공모함을 대여를 검토하고 있을 정도로 한국과 더욱 친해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동북아시아의 지정학적 위치에 한국과 영국의 우호가 새롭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이 영국의 항모를 대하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항모대와 더불어 운영요원으로 각 부서의 필요 인원을 일정 기간 근무케 하면 차후 우리 항모 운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존 운영 기법을 배운 후 자체 운영 기법을 만들면 최고의 항모로 운영할 수 있게 되죠. 우리의 항모 제작에도 개선점 반영이 손쉽고 하늘이 대한민국을 돕고 계십니다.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는 영국의 항공모함을 대여 운영하면서 우리의 항모 건조 진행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미국은 희한하게도 역사적으로 볼 때 미국을 침략했던 일본의 한국보다 더 이익을 주고 한일 간 대립된 사안에는 항상 일본 편을 들었지만 영국은 미국보다 훨씬 더 한국의 진심이었던 걸 생각하면 영국과 협력하는 것이 미국과 협력하는 보다 낫다고 본다. 물론 각각의 사항들을 국익이 되는 형편에 따라 선택해야 하지만 중국 때문에 궁극적으로 항공모함을 반드시 보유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항공모함 운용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항공모함을 지키는 주변에 선당 운용 방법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벤큐 항모 설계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 대국들도 문제가 계속 발생한 점. 그것의 교훈으로 탄생한 영국 항모 스키점프대를 평가판으로 개조가 가능하게 만들어 개조 중이고 전기식 사출기로 개조합니다. 그래도 나중에는 캐터펄트가 장착된 정교하게 운용을 해야지 수직이 착륙기로 세 배의 운용 유지비와 세 배의 함재기 가격을 지불하는 것에는 반대합니다. 경항모가 아닌 샤를 드골 같은 정교항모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 에프에이 이십일의 실전 배치부터 넣어야 한다고 봅니다. 항모 시스템 구석구석 스캔할 수 있고 운용기술을 단박에 익힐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나 좋은 조건의 협상 성공하기에 에프 삼십오 이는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 인수 불가가 국민의 뜻인데 영국 항모를 인수하면 전투기를 해군용으로 인수를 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 씨를 한국에 판매해 주어야 하는데 당장 국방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실전 경험을 미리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여를 하지 않으면 혹시 엉뚱한 곳에